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키토제닉 식단의 기본 중에 기본 방탄커피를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기버터, MCT오일, 커피 캡슐 또는 가루커피도 이용 가능하고요. 저는 달달하게 마시기 위해서 설탕 대체제 종류를 가끔 애용하는데 참고해 보시라고 준비해봤어요. 그리고 방탄커피를 만들 때 그냥 무염 버터를 쓰셔도 당연히 괜찮고요. 기버터를 쓰면 좀 더 퀄리티가 높은 버터를 섭취할 수가 있어요. 기버터는 두 가지를 준비해봤어요. 둘 다 grass-fed의 유기농이기 때문에 정말 추천하는 브랜드고요. 기버터란 기존의 버터에서 물과 우유 고형물을 제거해 일반 버터보다 이렇게 더 고지방을 함유하고 있어요. 아유르베다 요리에서도 쓰이고 버터의 왕이라고도 불린답니다. 다음으로 MCT 오일인데요. MCT 오일을 고르실 때는 이 오가닉 그리고 퓨어를 확인해 주시면 좋아요. 저는 한 가지를 먹는 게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을 섭취해 봤는데 그 중에서도 만족도가 높았던 제품 중 하나가 바로 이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의 MCT 오일이에요. MCT 오일은 탄소 개수가 적은 중사슬 중성지방으로 대사 과정이 단순해 즉시 에너지원으로 쓰여서 방탄커피를 마시고 나면 아주 빠르게 두뇌 회전과 에너지 상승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기름이라고도 불리고요. 항염증과 항산화 효과도 있다고 하니 샐러드 드레싱이나 방탄커피로 자주 드시는 걸 강력 추천합니다. 다음 재료는 커피입니다. 가루형, 액상형 커피 다 가능하고요. 집에 머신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캡슐을 하나 정도 사용하시면 간편해요. 기버터는 제형이 이렇게 부드러워요. 기버터는 보통의 버터와 달리 발연점이 높아서 조리를 할 때도 잘 타지 않아 사용하기 편하고 부드럽고 풍미가 좋다는 장점이 있어요. 방탄커피에는 20g 사용하고요. 이렇게 기버터를 넣어줍니다. MCT 오일은 15ml 넣어주세요. 그리고 컵에 커피 한 캡슐을 아메리카노로 뽑아넣고 여기서 설탕, 대체제 등을 추가한 뒤 블렌더로 2분 이상 갈아주세요. 컵에 담으면 이렇게 크레마가 올라왔죠? 아이스 커피 만드는 법도 바로 볼게요. 아이스 커피는 금방 만든 커피를 콜드컵에 담고 커피샷 하나를 하나 더 추가하고 얼음을 5개에서 7개 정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즐기시면 된답니다. 여름에는 이렇게 아이스 커피로 함께 할 수 있겠죠?